투시의 괴담 어머니의 간호. 우리 할머니가 죽기 직전의 이야기. 할머니는 간호가 필요해서 어머니가 하고 있었는데 상당히 피곤한 모양이었다. 처음에는 열심히 간호하던 어머니도 점점 지치기 시작했다. 어느 날 어머니가 드물게 싱긋 웃으며 집으로 돌아왔다. 할머니에게 선물로 줄 인형을 사온 것이다. 어머니가 말하기를 신이 머무는 인형이라고 했다. 하지만 난 그것을 보고 처참한 인형이라고 생각했다. 그래도 어머니의 기분이 좋기 때문에 내버려뒀다. 어느 날부터 할머니가 밤이 되면 괴로운 듯한 소리를 내게 되었다. 물론 그때마다 어머니가 일어나 간병하고 있었다. 어느 날 한밤중에 또 거리는 할머니의 괴로운 듯한 소리가 들려서 할머니의 방을 들여다보니 할머니 옆에 어머니가 그 인형의 목을 웃으면서 조르고 있었다. 그로부터 일 개월 후 할머니는 돌아가셨다. 어머니는 지금 정신병원에 있다.